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지막 나팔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함께 경건의 시간에 축복과 교훈을 나누겠습니다. 사사기 십일 장 일 절로 십일 절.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한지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녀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의사소통을 하였던 사사 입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오늘 새벽에 읽은 본문 말씀은 사사 입다에 대한 스토리이지요. 입다는 일명 한국판 홍길동과 같은 출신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다가 이 세상에 태어나 보니 어머니는 기생이요 아버지는 길르앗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요셉의 아들인 므낫세의 손자인 길르앗 종족의 자손이었고요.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내의 아들들이 성장하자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하면서 입다를 집에서 쫓아내버렸습니다. 이 일을 어찌하면 좋습니까? 서자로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것도 아닌데 배다른 형제라고 손가락질 당하고 서러움에 서러움을 당하며 빈털터리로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무일푼으로 쫓겨났지요. 우리의 인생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난 사람 있습니까? 아무도 없지요. 모두 빈손으로 태어나서 빈손으로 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빈손으로 쫓겨나도 솟아날 구멍은 있습니다. 입다는 서자 신분으로 인하여 어린 시절부터 청소년기를 거쳐서 성인이 될 때까지 질풍노도의 시기를 보냈을 것입니다. 출신 성분의 어려움, 환경적인 어려움, 배다른 형제로부터의 손가락질을 당할 때에 받은 마음의 상처는 스스로 혼자서 소화시키기에는 쉬운 일이 결코 아니었을 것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를 알지 못해서고는 소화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입다가 언제 하나님을 알게 되었는지는 기록이 없지만 하나님을 만나고 알았던 것은 확실합니다. 길르앗 장로들이 찾아오기 전에 이미 하나님을 믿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하여튼 그가 드디어 집 나와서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방황하다가 돕 땅에 자리를 잡고 거주하며 마음을 추스리면서 살았습니다. 그에 대한 소문을 듣던 비슷한 처지에 있었던 소외된 사람들, 즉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면서 살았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신을 섬기며 불순종하자 이웃 암몬 자손을 들어 사용하셨습니다. 암몬 자손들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대치하였습니다. 그러나 암몬 자손의 군대를 대적하여 이끌 용사가 없었습니다. 눈 씻고 찾아봐도 장군감이 없었어요. 그저 그러한 사람들이었어요. 전쟁해봤자 패전할 것 같았습니다. 길르앗 장로들이 머리를 맞대고 의논을 해보니 한 사람이 떠올랐습니다. 자신들의 길르앗 가문에서 쫓아내버린 입다였지요.
사실 입다는 출신 성분은 서자였었지만 신체적인 조건을 잘 타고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스라엘 사사시대의 전쟁은 지금 이십일 세기의 총과 대포와 미사일로 싸우는 전쟁이 아니지요. 그때 당시는 칼을 휘두르는 강건한 힘과 빠른 스피드와 민첩성, 그리고 큰 키와 근육과 지혜를 겸비한 검술, 활을 쏘는 능력이나 말을 탈 수 있는 능력을 겸비한 전사가 장군이 될 수 있었지요. 일당백, 일당천으로 싸울 수 있는 백전, 백승할 수 있는 천하무적의 장수를 일컫습니다. 일 절에 입다는 큰 용사라고 기술하고 있지요. 전투할 수 있는 능력이 이미 자기 개발을 통하여 극대화되어서 큰 용사로 거듭나 있었습니다. 이미 준비된 용사요 장군이었습니다. 암몬 군대와 대치를 하고 있으며 일촉즉발의 전쟁이 곧 시작되기 때문에 사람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긴박한 시기이지요. 전쟁에서 일단 패하면 군사들은 죽게 되고 포로로 잡힌 백성들은 약탈당하고 노예가 되는 것은 당연하겠지요. 죽느냐 사느냐의 전쟁입니다. 그러므로 옛날에는 서자라고 집에서 쫓아내 팽개쳤지만 지금은 이 전쟁에 필요한 용사요 장군이었습니다. 길르앗 장로들이 이제 놉 땅에 거주하는 입다를 찾아와서 머리를 조아리고 부탁을 하네요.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전쟁이 코앞에 다가왔으니 입장이 바뀌었네요. 우리의 장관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구원해달라고 간청하네요. 입다가 화가 나서 대답합니다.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사실 이 말 안에는 그가 젊은 시절에 출신 성분으로 인하여 당한 서러움이 밑에 깔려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이제 와서 전쟁으로 인하여 아쉬워서 나를 찾아왔느냐라는 것이지요. 길르앗 장로들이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면서 입다에게 제안을 합니다. 그러자 입다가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질문하자 길르앗 장로들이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대답하였습니다.
사사기에 이스라엘 사사가 모두 열두 명의 사사가 있었지만 대부분 하나님이 직접 부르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사사 입다는 이스라엘 장로들이 추천하여 사사가 된 경우이지요. 길르앗 장로들이 추대하고 입다를 찾아와서 이스라엘의 머리가 되어달라고 간청할 때 입다가 기도하는 가운데 수락함으로 사사가 된 경우입니다. 비록 입다가 장로들의 추대에 의하여 사사로 세움을 받았지만 이 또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주신 사사의 권위와 직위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그 사사의 권위와 직위를 받을 수 없기 때문이지요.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의 제안을 수락한 이후에 한 행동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을 믿고 경외했던 사람인 것을 유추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장관과 머리가 되고 사사가 된 이래 자기의 말과 일어난 일들을 모두 다 여호와 앞에 아뢰고 의사소통하며 기도하였던 것을 증거하고 있네요. 그는 이미 사사가 되기 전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의사소통을 하며 동행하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길르앗 장로들의 추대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서 이스라엘을 암몬 자손의 군대로부터 구원할 수 있었습니다. 입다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기회가 올 때에 이스라엘의 머리가 되고 사사가 될 수 있는 권세를 얻게 되고 서러움을 잊어버리고 사람들을 다스리는 통치자의 지위까지 높아지게 되었네요. 또한 이스라엘도 암몬 군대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신명기 이십팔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말씀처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며 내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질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이 바로 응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모든 사람들 중에 가장 높은 곳으로 높이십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날마다 하나님과 말씀과 기도로 의사소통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소통이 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때에 사용받을 수가 없지요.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믿음이란 날마다 하나님과 기도와 말씀으로 의사소통을 하며 동행하는 것입니다.
오, 전지 전능하신 만군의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입다가 젊었을 때 출신 성분으로 인하여 서자로 태어남으로 인하여 받은 서러움은 끝내 집안에서 쫓겨남을 당함으로 마음의 어려움이 극에 도달하며 매우 견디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여호와 창조주 하나님을 알고 믿었으며 하나님과 날마다 기도와 말씀으로 동행하며 의사소통을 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길르앗 장로들의 추대로 이스라엘을 암몬 자손의 군대로부터 구원하는 사사로 높임을 받았습니다. 모든 사람의 존경을 받는 지도자의 직분과 권세를 얻었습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기도로 소통하며 동행했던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주여, 동일하게 우리들도 날마다 하나님과 말씀과 기도로 의사소통을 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어난 모든 범사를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순종하면서 살아가게 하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제자로 쓰임받아 사람을 낚는 어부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추수하는 일꾼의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